APT 산업안전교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해 위험 요인의 종류와 특성 생물학적 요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수많은 생명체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중에는 우리에게 유익한 존재도 있지만 때로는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도 존재합니다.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 기생충 등 다양한 형태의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들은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우리에게 노출될 수 있으며 감염병, 알레르기 질환, 독성 물질 중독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건의료, 축산, 식품 가공, 환경 미화 등 특정 산업 분야에서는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에 노출될 위험이 더욱 높으며 이는 직업성 질환 발생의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은 화학적 또는 물리적 요인과는 달리 살아있는 유기체라는 특성을 가지며 증식, 변이, 전파 등의 과정을 통해 그 위험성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철저한 관리는 근로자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근로자들은 자신이 속한 작업 환경에서 노출될 수 있는 생물학적 요인의 종류와 특성, 감염 경로, 인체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효과적인 예방 및 관리 방법에 대해 충분히 숙지해야 합니다. 사업주 또한 생물학적 위험성을 인지하고 작업 환경의 위생관리 강화, 적절한 개인 보호장비 지급 및 착용 의무화, 예방접종 지원, 비상대응 시스템 구축 등 모든 가능한 안전보건 조치를 강구해야 합니다. 본 교육에서는 근로자 정기교육 시 필수적으로 다루어져야 할 유해 위험 요인의 종류와 특성 중에서도 특히 생물학적 요인에 초점을 맞춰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다양한 생물학적 요인의 구체적인 사례, 감염 경로 및 인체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관련 질병 및 사고 사례를 상세하게 제시함으로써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에 대한 근로자들의 이해도를 높이고 안전의식을 함양하며 나아가 생물학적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한 작업 환경 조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1. 작업장을 배회하는 미지의 존재. 주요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 산업 현장에는 다양한 종류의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이 존재하며 각 요인은 고유한 생존 방식, 감염 경로, 그리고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과 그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이러스. 살아있는 세포 내에서만 증식할 수 있는 매우 작은 감염성 입자로 호흡기, 혈액, 체액 등을 통해 전파되어 감기, 독감, 간염, 에이즈, 코로나19 등 다양한 감염병을 유발합니다. 일부 바이러스는 암 발생과 관련되기도 합니다. 세균 박테리아. 스스로 증식할 수 있는 단세포 미생물로 공기, 물, 토양, 음식, 사람의 몸 등 다양한 환경에 존재하며 식중독, 폐렴, 결핵, 파상풍 등 다양한 감염병을 유발합니다.
일부 세균은 항생제 내성을 가지기도 합니다. 곰팡이, 진균, 사상균, 효모 등 다양한 형태의 미생물로 습하고 따뜻한 환경에서 잘 자라며 피부 감염, 알레르기 질환, 호흡기 질환 등을 유발합니다. 일부 곰팡이는 독성 물질을 생성하기도 합니다. 기생충, 다른 생물체에 붙어 영양분을 흡수하며 살아가는 생물로 음식, 물, 곤충 등을 통해 인체에 침입하여 소화기 질환, 빈혈, 피부 질환 등 다양한 질병을 유발합니다. 병원성 절지동물, 진드기, 모기, 파리 등 질병을 옮기는 곤충이나 거미류로 흡혈, 접촉 등을 통해 다양한 감염병을 전파합니다. 라임병, 말라리아, 뎅기열 등이 대표적인 절지동물 매개 질환입니다. 병원성 미생물에 오염된 물질, 혈액, 체액, 배설물, 오염된 의료 폐기물, 실험 동물 사체 등 병원성 미생물을 함유하고 있거나 오염된 물질은 감염 위험을 높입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 특정 단백질 성분을 가진 물질로 꽃가루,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 포자, 동물의 털, 특정 식품 등이 대표적입니다. 노출 시 알레르기 반응, 콧물, 재채기, 가려움증, 피부 발진, 호흡 곤란 등을 유발합니다. 2. 작업장을 습격하는 보이지 않는 적, 산업 현장 질병 및 사고 사례. 산업 현장에서는 다양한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에 노출되어 다양한 직업성 질환 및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제 산업 현장에서 생물학적 요인으로 인해 발생했던 사례들입니다. 사례 1. 의료 종사자의 혈액매개 감염. 2019년 2월 병원에서 근무하던 30대 간호사 박 씨는 환자의 혈액이 담긴 주사 바늘에 실수로 찔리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검사 결과 그녀는 C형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부주의한 의료 폐기물 처리와 개인 보호장비 미착용이 감염의 원인이었습니다. 사례 2. 축산농장 종사자의 인수공통 감염병 발병. 2010년 6월 돼지농장에서 근무하던 50대 남성 농장주 김 씨는 고열, 근육통, 설사 등의 증상을 보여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그는 돼지에서 사람으로 전파되는 인수공통 감염병인 돼지 인플루엔자 SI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감염된 동물과의 직접적인 접촉과 미흡한 위생관리가 감염의 원인이었습니다. 사례 3. 식품 가공 공장 종사자의 세균성 식중독. 2021년 9월 냉동식품 가공 공장에서 근무하던 20대 여성 노동자 최 씨는 작업 후 복통, 설사, 구토 등의 증상을 호소했습니다. 역학조사 결과 그녀가 생산한 식품이 살모넬라균에 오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공장의 위생관리 소홀이 식중독 발생의 원인이었습니다. 사례 4. 환경 미화원의 곰팡이 알레르기 악화. 2015년 4월 하수처리장에서 근무하던 40대 남성 환경 미화원 이 씨는 평소 앓고 있던 알레르기 비염 증상이 더욱 심해져 잦은 콧물, 재채기, 코막힘으로 고통받았습니다.
작업 환경 내 습한 환경으로 인해 번식한 곰팡이 포자가 알레르기 반응을 악화시킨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사례 5. 연구실 종사자의 실험 동물 매개 감염. 2013년 11월 생물학 연구실에서 실험용 쥐를 다루던 30대 남성 연구원 정 씨는 발열, 두통, 림프절 비대 등의 증상을 보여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그는 쥐로부터 전파되는 특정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실험 동물 취급 시 부주의와 개인 보호장비 미착용이 감염의 원인이었습니다. 3. 작업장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벽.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 관리 방안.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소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사업주와 근로자 모두 체계적인 관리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주요 관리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험성 평가 및 분류. 작업 환경 내 존재하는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감염 위험도, 질병의 중증도, 전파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위험도를 평가하고 분류합니다. 1. 노출 방지 및 최소화. 밀폐 및 격리. 병원성 미생물을 다루는 작업은 밀폐된 공간이나 생물 안전 작업 대비 SC 내에서 수행하여 외부 노출을 차단합니다. 감염 환자는 격리하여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합니다. 위생관리 강화. 작업장 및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정기적인 소독, 청소, 손 씻기 등을 통해 미생물 오염을 줄입니다. 안전한 폐기물 처리. 감염성 폐기물은 별도의 용기에 밀봉하여 안전하게 처리하고 관련 법규를 준수합니다. 2. 공학적 관리. 환기 시스템 설치 및 관리. 작업장 내 공기 순환을 개선하고 오염된 공기를 외부로 배출하는 환기 시스템을 설치하고 정기적으로 점검합니다. 소독 및 멸균 장비 사용. 의료기기, 실험 도구 등은 적절한 방법으로 소독 및 멸균하여 감염 위험을 줄입니다. 3. 관리적 관리. 표준 작업 절차 수립 및 교육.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 노출 위험이 있는 작업에 대한 표준 작업 절차를 수립하고 모든 근로자에게 철저히 교육합니다. 개인 보호 장비 착용 의무화. 작업 특성에 맞는 적절한 개인 보호 장비 보호복, 마스크, 장갑, 보안경 등을 지급하고 근로자들이 작업 시 반드시 착용하도록 관리합니다. 개인 보호 장비는 올바른 착용 방법 교육과 함께 정기적인 점검 및 교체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방접종 지원. 특정 생물학적 요인에 노출될 위험이 높은 근로자에게는 예방접종을 지원합니다. 예, B형 간염 백신, 인플루엔자 백신 등. 건강 모니터링 및 관리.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에 노출되는 근로자에 대해서는 작업 전후 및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감염 증상 발생 시 즉시 보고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비상대응 계획 수립 및 훈련. 생물학적 사고 발생 시 대응 절차를 마련하고 정기적인 훈련을 통해 근로자들의 대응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오염 물질 누출 시 대처, 감염자 발생 시 격리 및 치료 등. 4. 작업자를 생물학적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권리와 의무. 근로자는 안전하고 건강한 작업 환경에서 일할 권리를 가지며 동시에 사업장의 생물학적 안전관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협조할 의무를 가집니다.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과 관련하여 근로자는 다음과 같은 권리와 의무를 인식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알 권리. 자신이 속한 작업 환경에 존재하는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의 종류, 감염 경로, 인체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사업장의 관리 대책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작업 거부권. 작업 환경에 생물학적 위험이 심각하다고 판단될 경우 작업을 중지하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 경우 사업주에게 즉시 보고하고 시정 조치를 요구할 수 있으며 부당한 불이익을 받지 않습니다. 안전보건교육 참여 의무. 사업주가 실시하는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 관련 안전보건교육에 성실히 참여하고 내용을 숙지하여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개인 보호장비 착용 의무. 사업주가 지급하는 적절한 개인 보호장비를 작업 시 반드시 착용하고 올바른 착용 방법과 관리 요령을 숙지해야 합니다. 보호구가 손상되었거나 부족할 경우 즉시 사업주에게 보고하고 교체를 요구해야 합니다. 위생수칙 준수 의무. 작업장 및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손 씻기 등 감염 예방을 위한 노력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이상 증상 보고 의무. 작업 중 또는 작업 후 발열, 기침, 설사, 피부 발진 등 감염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사업주 또는 관리자에게 보고하고 의료기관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예방접종 협조 의무. 사업주가 권장하는 예방접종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자신과 동료의 건강을 보호해야 합니다. 결론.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삶의 터전을 위한 공동의 노력. 생물학적 유해 위험 요인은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감염병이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심각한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 기생충 등 다양한 미생물들은 우리의 일상과 산업 현장 곳곳에 존재하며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우리의 건강을 공격합니다. 따라서 생물학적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사업주와 근로자 모두의 끊임없는 경각심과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업주는 철저한 위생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해야 하며 근로자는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고 예방을 최우선으로 하는 안전문화가 정착될 때 비로소 우리는 생물학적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한 삶의 터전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